우리 거 맞다, 우리 거 맞다, 우리 거 맞다. 우리 거 맞다.
늘 못 들었다.
파이팅!
와. 와.
와, 야, 앉아만 있었는데
와.
자, 이 시, 시야, 시야.
우리 필요 없다. 둘이 알아서 하는 거다.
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둘이서 원투.
태호!
이게 신선도도
수비 똑바로 안 할래?
아, 너무 좋았어.
아, 태호 형 되게 엉성하게 자꾸 수비하던데.
싸움 붙이네.
형님.
가보자.
김프로.
가보자.
왜 태호 옛날 새끼 나오게 하려고 해. 지금 앉아가지고 저 게임을.
뭔데? 저거 태호 너무 주 바로 주는 거 아니가?
안 돼. 안 되면 던져. 나이스.
우리 거, 우리 거.
우리 거 누, 누구?
검정색 공이야.
아, 가댕 우리 거 우리.
우리 거지, 우리 거, 우리 팀.
오케이, 오케이.
반대쪽!
뭐야?
와, 까비.
하! 오! 오, 누구 차야?
누구 차냐, 이거?
누구 차로?
현성이. 현성이 차인가?
아, 근데 나왔다.
아직 우리 경기 한 번도 못 봤는데.
민지도 가는 척하네. 에이, 민지도 가는 척하네.
아, 민지 가는 척해.
우와.
바로, 바로. 없다, 도와줄 사람 없다.
오케이, 아까비. 헤이! 나갔네. 아, 개 던졌다.
뭔데 뭔데?
Good!
아니야, 아니야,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아, 액션 봐라.
걸링했다. 파울 한 개. 거기다, 거기다. 거기다.
야, 아깝다, 야.
나 뭔지 모르는데. 오케이. 거기 쓰자. 우리.
그거 맨날 있잖아. 동훈이랑 맨날 하던 거 해.
한 번 더, 한 번 더. 동훈이까지 쓰자. 돈 여기, 돈 여기, 돈 여기.
어.
아, 좀만, 좀만, 좀만 더, 좀만 더. 가운데로 사이드만
미국 이십 도 있어?
여기 아니 이거야.
응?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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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.
아. 저기 준거 맞지?
발바닥으로 약간 밀고 가는 거 있잖아.
뺏기지 마.
뭐야?
뺏기지 마.
나 벌써 들어갔다.
놓치. 오.
오케이. 아, 까비.
아, 아, 준영이 밸런스 good.
방금 손으로 미는 거 아이가?
응? 사면 북한에서 진입 아니야. 이노 인이다, 인이다, 인이다.
도훈이 오늘 얌얌 두 번 하네. 얌얌 두 번.
아, 인정?
도훈이 얌얌 두 번 해가지고.
아, 막 얌얌.
아, 나이스.
앞으로 갔었어?
검정 화이팅!
우리 집 잘했거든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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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 근데 그쪽 가면 가겠다.
잘했으면 잘했어.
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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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와.
야, 진짜 파울 아니다.
진짜 파울 아님.
진짜 파울 아니다. 진짜 파울 아니다.
야, 원철이가 파울을 하는데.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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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근데 공 빠지고 페어가 날랐어요.
아니야, 파울 아니야.
야, 아라면 몇 분 지났어?
오 분.
오, 아, 오 분 인정, 오 분 인정.
네.
오 분 인정. 한 십 분 지나가. 준혁이 오 분은 인정. 와. 와. 간다 뒤에. 슛 이 대 이. 민준, 그래 간대. 그 한 번씩 맞지? 제발 안 나왔으면 좋겠잖아.
체하는 거 아니야?
와, 좋아! 좋아, 좋아!
잘했다, 잘했다.
좋아, 좋아.
영 대 영.
아, 와, 새끼 내버네, 씨.
검정팀 화이팅!
이 대 이.
힘내.
어.
야, 수아 준비해라. 얘 나온단다.
이제 한 골 더 넣어라.
나도 팔에 힘이 있어.
우와.
아, good.
와, 계속 때려.
뒤에 뒤에 뒤에. 어머 여기 밑에 뒤에.
잘했는데.
잠깐만.
와, 아무도 없었어. 있었으면 들어갔겠다.
알랭이 알랭이. 나 알랭이 알랭이 들어갔네. 와야 저 팀도 이거 한다.
아야 태우고 그냥 가길래 아닌 것 같더라. 일로 와.
일부러 한다
일로 와 일로 와.
야 점수 마이너스 일.
아니네.
뭐야 일로 와.
나는 맞는 줄 알았지.
아, 아까워.
역습이다 역습이다.
아이 까비.
빨리 빨리 빨리.
태호 반칙 비.
나이스 나이스.
일단 파울 한 개 올라갔다.
가운고 가운고. 야 릴스 나오겠는데.
야야 야 이거
딱 피고 아이가.
어, 아.
나이스 나이스.
집중 집중.
집중 안 돼.
나이스 온천 나이스 온천.
원철 안 돼! 원철!
뭐야 몇이다.
가오나, 가오나. 가오나. 그렇지. 움직여줘, 가오나. 가오나 움직여줘.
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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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아, 오빠, 오빠. 그렇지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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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어.
어. 영점 일 등.
태 못 들게.
아. 아.
오케이.
와 온천 나이스.
와, 진짜 아프겠다.
주지 마 주지 마.
수비 good!
아 good.
씨, 나도 놀래.
주혁아.
여섯 개밖에 안 남았다.
우와. 우와. Good. 삼 대 이.
와, 태양이 오랜만에 들어오네. 넣어줘, 넣어줘.
Nice nice.
어, 왜 이렇게 힘들어?
수비하라 수비. 수비하라 수비.
아직 많이 남았다.
뒤에서 소리 나는 거야?
옆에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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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훈이. 어, 가온아 너무 좋다.
가자 가자 가자.
뒤에 뒤에 뒤에.
잘하네 지한철.
태호 민주는 한 골 넣고 바꾸기.
와, 들어갔다.
골 골 골 골.
골, 골, 골.
골 골.
아, 아까워.
맞아, 가링이.
아직 이기고 있잖아.
따락 맞고 들어갔다.
민준구 이제 동점.
삼 대 삼.
아, 진짜?
네.
삼 삼 삼 삼. 민주 버려, 민주 버려, 민주 뒤에.
오, 좋아. 오히려 좋아. 와, 좋아. 아. 와, 너무.
코너 코너. 일, 이.
너무 타이무. 민주 마무리하고 가야 돼.
아,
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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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 야, 동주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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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 좀 더. 어, 박동원 잘라먹기 좀 되는데.
일 대 일 대 일. 아이고, 야, 천천히 천천히. 가자 가자.
골, 골.
가운데 가운데 밑에 밑에.
태우가.
엄마 나가야 돼.
아, 와, 미쳤네. 사람 봐야 돼, 사람 봐야 돼. 돌아 뛴다.
뒤에 뒤에.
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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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와.
아, 잘했네.
너무 잘했는데. 민지 뛰어 들어간다.
그래서 잘 골랐어.
오, 어이구, 아이고야.
뭐야?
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.
검정 색깔.
어, 예.
좋아.
역시 잘했어요.
나도 되고. 아 좋아.
나 씨 처음에 연예인이 모르고 훈련하다가
아.
두 개, 두 개.
아니 그게 잘 안 안 되잖아요.
근데 막 와 이게
안 돼. 아니 근데 그게 웃긴 게 우리는 진짜 속으로 좋아 미친다니까. 근데 그냥 표현이 안 될 뿐이 맞지?
옆에 옆에.
혼자 있으면 뭐 했겠지. 근데
그래, 옆에 누구 있고 이러면 부끄럽잖아.
아니라고.
아 미안. 누나 누나 방금 아 할 시간에 수비했어야 되는데 왔어야 돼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수비해야 돼, 수비해야 돼.
끝낼게요.
아프다.
끝.
오예. 그래도 그 정도는.